이제 이 주코프스키 변환이 날개 모양과 실린더 회전과 관계를 설명을 했는데, 그러면 실린더 회전, 회전량에 따라서 양력이 얼마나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정리한 이론이 주, 쿠타 주코프스키 이론입니다. 우선 복소 평면에 대해서 설명을 잘 못 드린 것 같아서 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복소 평면 위의 복소수는 이처럼, 이처럼 데카르트 좌표계를 사용해 표현할 수도 있고 극좌표계를 사용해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 식을 풀어본다면 반지름분의 이만큼, 즉 원래 x와 동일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일이랑 i가 한 원에 대응되게 됐는데, 사실 저는 처음에 이 개념을 공부할 때 이해가 잘 안 됐습니다. 이때 z 이것은 아, 반지름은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만약에 여기가 일인 복소평면이 아니라고 가정했을 때도 R은 루트 이가 되게 되고 반지름은 루트 x제곱분의 y제곱으로 표현합니다. 이런 개념을 봤을 때 복소평면은 실수 평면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과 i가 한 원에 공존할 수 있는 겁니다. 반지름은 루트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실수 평면이든 복소 평면이든 i가 있든 일이 있든 이것이 정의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극좌표계를 통해서 복소평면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z는 x 플러스 iy 이런 식으로 정의할 수 있는데, 이것을 전개했을 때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으로 나왔을 때는 이런 식이 되고, 이것을 전개했을 때는 이, 이걸, 이 식을 다르게 전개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제 어떻게 원의 회전이 양력을 만들어내는지 쿠타 주코프스키 이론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감마 회전량은 리프트 된다는 것을 유도하는 게 쿠타 주코프스키 이론입니다. 일단 회전하지 않는 실린더와 회전하는 실린더 두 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회전하지 않는 실린더는 공기가 이런 식으로, 이전 주코프스키 변환과 마찬가지로 쿠타 주코프스키 이론에서는 압축성과 밀, 압축성과 점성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 회전하지 않는 실린더의 경우에는 수평으로 양력이 발생하지 않고 수직으로 항력 또한 발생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회전하는 실린더의 경우에는 공기가 왔을 때 이런 식으로 우선, <clears throat> 우선 쿠타 주코프스키 정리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속도를 압력으로, 압력을 양력으로 계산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제 한번 계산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속도를 압력으로 변환해 보겠습니다.
이 과정에서 압력 계수는 다음과 같이 정의됩니다. 이때 델타 P는 P 마이너스 P 무한대의 공간, 이때 무한대의 공간이란 airfoil에 영향을 받지 않는 그런 공간을 말합니다. airfoil이 있다면 공기가 이런 식으로 되겠지만 점점 영향을 안 받는 이 구간이 P 무한대의 공간입니다. 이제 저번 영상에서 다뤘던 베르누이 방정식을 통해서 압축성을 고려하지 않을 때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베르누이 방정식에서 정수압, 즉 높이에 따른 마지막 항을 제외한 형태인데 이 형, 여기서 P 무한, P를 전개하면 델타 P와 같은 형태가 나옵니다. 따라서 델타 P는 이분의 일 밀도 곱하기 이런 식으로 정의됩니다. 근데 이 정의된 식을 위에다가 대입을 해주게 된다면 이렇게 되고 이 두 개가 약분되면서 결국에는 이게 이만, 이만큼이 압력 상수라고 표현됩니다. 이때 여기서 이것을 이런 식으로 변환, 변환, 변환할 수 있고 이것으로 압력 상수를 정의했습니다. 두 번째로 일단 이, 이 식은 여기서 나오는 이 두 식은 기본 공기역학에서 배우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일단은 배웠다고 가정을 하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압력으로 양력을 구하는 이 과정에서 나오는 이 두 식은 이전 기본 공기역학에서 배워야 되는데 그 내용은 추후에 다루도록 하고 일단은 그 내용을 안 걸로 간주하고 이 그 내용을 알고 있는 것으로 간주하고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airfoil이 받음각이 존재하게 위를 향하고 있을 때 airfoil이 진행 방향과 평행되는 게 드래그와 리프트고 이제 airfoil의 각도에 비례되는 airfoil의 받음각에 비례하는 게 A고 그의 수직인 게 N입니다. 하지만 원통형 좌표에서는 L'과 N'을 같다고 하고 D'과 A'을 같다고 정의하겠습니다. 우선 이런 식이 있었는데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주코프스키 변환과 주코프스키 이론에서는 비점성과 비압축성입니다. 따라서 이 타우 전단 응력항은 전부 다 제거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과정에서 정리했던 압력 상수와 이후 속도를 세타에 관련해서 정리한 이 식을 합치게 된다면 이런 식이 되고 전개를 한다면 이런 식이 나옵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L'과 D' 식을 데카르트 좌표계에 변환을 하고 L'과 N'이 같다고 하고 D'과 E이 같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방금 일 번 과정에서는 압력을 비차원화했습니다. 지금 이 과정에서는 양력과 항력을 비차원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코드 길이라고 불리는 airfoil의 총 길이, 이때 이것을 코드 길이라고 부르는데 이 코드 길이를 원의 지름인 diameter D로 바꾸겠습니다. 그랬을 때 이 식은 원에 대입하여서 원의 윗부분 파이와 이 파이부터 파이까지와 원 아랫부분 영부터 파이까지 두 부분을 적분하게 됩니다. 이게 합쳐지면 결국에는 이런 식이 나오게 됩니다. 이때 양력 계수는 그렇다 치고 항력 계수는 중간에 사라지게 됩니다. 그 이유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원은 회전력을 가지든 회전력을 가지지 않든 가만히 있을 때는 비점성에다가 비압축성일 때는 항력이 발생하지 않고 저항이 없이 나갈 수 있는 물체입니다. 따라서 항력 계수는 고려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되고 여기서 도출된 이 식을 이 식에다가 압력 계수를 이 식에다가 일 번 과정에서 구했던 압력 계수를 넣어주고 전개하게 된다면 이런 식이 나옵니다. 여기서 전개하는 과정에서 사인 함수와 코사인 함수는 주기함수이기 때문에 사라진 부분이 존재하게 되면서 결과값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양력값은 어떻게 되는가? 양력값은 전 과정에서 이렇게 정의를 했는데 여기서 씨엘, 즉 양력 상수를 대입하게 된다면 이런 모양이 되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약분이 되면서 결론적으로 밀도 곱하기 속도 곱하기 회전값이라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이 지금까지 계산 결과가 나온 밀도 곱하기 속도 곱하기 회전력이 쿠타 주코프스키 이론입니다. 이를 통해서 이번 영상에서 원통형 날개가 어떻게 얼마나 양력이 발생하는지 알았고, 원통형 날개가 실제로는 어떤 에어포일 모양과 일치하게 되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